여기 유명한 건가 봐.
버섯은 초벌제 2차 나갈게요.
네. 김치찌개 먹을까?
졸려. 너무 피곤해서 이제 쌍꺼풀이 생겼네. 와우.
감동이야?
오, 너무 멋있다.
먹어야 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현재 생일 축하합니다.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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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빈티지 갑니까? 이제?
좀 알찬데 아침부터?
그치?
어때?
좋아. 헬스코스. 음. 이제 협재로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짐 가지러 호텔 다시 왔어요. 안녕. 왔다리 왔다리. 협재 왔다리. <laughs> 오. 난 여기가 더 이쁜데? 이거 와인병.
저기요.
물 많이 빠졌어.
언니 저 호텔 샌드인데 내일 가든가.
내일 가자.
카페니까.
야, 달도 별이냐 이거?
입에 바로 넣어야 돼. 개걸스럽게. 그 맞아. 그거야.
헐. <laughs> 아, 미쳤다.
언니.
와. 두둥. 오, 깍. 와우. 별똥별이야? <laughs> 별똥. 와우. 내가 머문 자리. 다 챙겨왔습니다. 항공권을 다 결제를 하고 나서 <laughs> 마음의 평화가 이제 찾아와가지고 제가 이때까지 못 먹은 간식들을 다 먹어 치우려고요. 진짜 너무 다이나믹한 여행인 것 같아요. 원래는 내일 아침에 비행기를 예약을 했었는데 이제 계속 오후부터 아침까지 비가 오니까 응?
비도 오면은 텐트도 못 치고 그러면 그냥 빨리 가서 집에서 쉬어야겠다 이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하루권을 취소하고 오늘 저녁 거를 예약을 했어요. 근데 결항이 된 거야. <laughs> 태풍인지 몰랐거든요. 그냥 빈 줄 알았어. 그냥 싼 거 후다닥 하면 됐었는데 그게 너무 이게 결정이 안 나니까 저 혼자 계속 갈팡질팡 하다가 내일 오전 거를 예약을 했었어요. 원래는 버스 오는 시간이 너무 지연될 수도 있으니까 짧아가지고 다른 걸 해야겠다. 더 미리 그 전 거를 해야겠다 했는데 그 취소를 먼저 하면 안 됐었는데 취소를 먼저 하고 한 거예요. 그리고 월요일 날로 그냥 맘 놓고서는 여행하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본가로 갈 생각이 있어서 아버지가 데리러 오기로 했기 때문에 군산으로 빠지기로 했어요. 행복하게. 무척 바람이 불고 비는 아직 안 오는 것 같습니다. 비는 안 왔으면 좋겠다. 저는 준비 다 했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좀 배가 고픈데 일단은 나가볼게요. 그럼 오늘도 안녕.
응?
지금 태풍이야, 태풍 완전.
와. 와, 알고 와. 와. 오. 응.
우와.
아보, 왜 그래? 우린 뛰지도 않는 아이가.
와. 와.
다시 돌아.
돌아, 돌아.
지금 7시 26분인데 7시 39분 버스를 타고 8시 반에 공항에 도착하는 걸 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출도 봐서 좋았고요. 어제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언니가 다행히 저 잘 막 놀아줘가지고 잘 놀다가 가고 있습니다.